엄마, 소개할게요. 여긴 내 여자친구 영숙이에요. 그리고 이쪽은 장인어른이시고요.
거기 신발 커버나 신으세요.
아, 딸아 얼른 신자. 사돈, 이건 저희가 준비한 선물입니다.
뭐 이런 걸 다 들고 와요? 우리 집엔 이딴 거 필요 없는데.
하하, 장인어른 제가 물 좀 가져올게요. 편히 앉아 계세요.
그렇게 둘은 뻘쭘해하며 자리에 앉는데,
사실은 제가 도훈이한테 모셔오라고 했어요. 오늘 댁들 부른 이유는 몇 가지 물어볼 게 있어서예요.
네, 편하게 말씀하세요.
듣자 하니 시골에서 산다면서요?
네, 저희는 농사 지으며 살고 있습니다.
우리 아들이 이런 시골 여자를 데려오다니 참. 농사 지으시면 돈도 별로 안 되지 않나요?
먹고 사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.
그나저나 아가씨는 참 예쁘네요. 근데 그 옷 명품 아니에요? 자기 돈으로 사기는 힘들었을 텐데.
무슨 말씀이세요? 이거 다 제가 번 돈으로 산 거예요.
말은 참 잘하네. 평생 남자 돈만 축내려고? 결혼하면 우리 아들 혼자 다 먹여 살리게 할 거예요.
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저희 딸은 멀쩡한 직장이 있어요.
맞아요. 저 자립해서 살 수 있고 패 끼치는 거 싫어해요.
겉만 번지르르 해서는 아, 맞다. 당신네 시골 사람들 결혼할 때 신랑한테 돈 많이 뜯어내죠?
사돈 댁 그런 건 중요치 않아요. 애들이 행복하게 사는 게 제일이죠.
말은 참 잘하시네요. 얼마를 원하든 저희는 줄 수 있어요. 근데 너무 욕심부리면 곤란하지.
시어머니는 서서히 본색을 드러내는데,
괜찮으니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말씀해 보세요.
만약 우리 아들이 댁딸이랑 결혼한다면 제가 정해놓은 규칙이 있어요. 첫째, 우리 아들은 외동이니까 손주 많이 낳아야 해요. 애 하나당 천만 원씩 줄게요. 둘째, 밥빨래 청소 다 며느리가 하는 거예요. 우리 집에 시집 왔으면 우리 집 법도를 따라야죠. 셋째, 투잡 뛰세요. 그리고 번 돈은 전부 저한테 갖다 바쳐야 해요. 이 세 가지 규칙 과하지 않죠?
과하지 않죠. 하나도 안 과해요. 근데 저희 딸이 이런 대단한 집안 며느리감은 못 되는 것 같네요. 이만 실례하겠습니다.
아빠, 저도 갑자기 속이 메스꺼워요. 가요, 빨리.
그래도 눈치는 있네. 그 싸구려 선물들 다 가져가.
그냥 두고 갈게요. 다 비싼 거거든요.
뭐? 우리 같은 집안에선 하찮은 것들이야.
당신네들은 다 살 수 있겠죠. 하지만 한 가지는 돈으로 못 사요. 그게 바로 인간의 품격이에요.
뭐, 뭐라고?
그 순간
회장님, 회장님.
뭐, 회 회장님? 아이고, 사돈어른, 제가 말실수를 좀 했네요. 우리 아들이 이렇게 예쁜 며느리 얻으면 우리 집안 복이죠. 제가 음식 준비할 테니까 앉아서 혼사 얘기 좀 해요.
아니요. 식사도 혼사 얘기도 필요 없어요. 저희 같은 시골 사람들이 이런 고급진 집을 더럽힐 순 없죠.
저희 시골 사람들도 열심히 삽니다. 당신네보다 못하다고 생각 안 해요. 따라 가자. 여기 공기가 썩었어.
진정한 명품은 옷이 아니라 사람의 태도라는 이 이야기가 공감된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